최근 여러 주제로 탑텐 글을 써보려 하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주로 배당률 위주로 소개해왔던 것과 달리 주가 수익률을 기준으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국내 상장 이티에프들은 주가 변동이 크지 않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종목에 따라 상당한 수익률을 기록하는 이티에프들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주로 미국 주식 중심의 이티에프들이 높은 수익률을 보여왔지만 최근에는 유행 테마나 성장성이 주목받는 분야를 중심으로 다양한 테마형 이티에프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상위 열 개 이티에프 중 아홉 개는 국내 기업들로만 구성된 이티에프로 국내 상장 국내 기업 투자 이티에프는 주가 차익에 대해 비과세 혜택이 있고 퇴직연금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등에서도 별다른 제한 없이 투자할 수 있어 투자자들에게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기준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 중 최근 육 개월 수익률이 높은 상위 열 개 이티에프를 정리해 소개드리려 합니다. 배당뿐 아니라 주가 상승에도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참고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순위는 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기준 육 개월 주가 수익률 높은 순위인데 보는 시점에 따라 주가가 급락하거나 급등하여 달라질 수도 있으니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플러스 K방산. 국내 주요 방위산업 기업들에 집중 투자하며 최근 국방 예산 확대와 글로벌 지정학적 이슈에 따른 방산 산업의 성장성에 주목합니다. 항공우주, 방산장비, 부품 공급망까지 넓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방산 섹터의 상승 흐름에 동참할 수 있으며 단기 수익뿐 아니라 중장기 성장 모멘텀도 갖춘 이티에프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 타이거 K방산 앤드 우주. 방위산업뿐 아니라 최근 주목받는 우주항공 산업까지 아우르는 상품입니다. 한국의 K방산 브랜드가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는 한편 우주항공위성 분야의 신사업이 급부상하면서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성장 섹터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세 번째 솔 K방산. 국내 방산 관련 대형 중소형주에 분산 투자하며 최근 지정학적 불안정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강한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향후 국방비 증액, 신무기 수출 등 방산주 성장 모멘텀을 따라가고자 하는 투자자들에게 추천됩니다. 네 번째 솔 조선탑 쓰리 플러스. 한국 조선업계를 대표하는 삼 대 대형 조선사 중심으로 투자하며 최근 글로벌 조선시장 회복과 엘엔지선, 친환경 선박 수요 증가 등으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선업의 구조적 성장에 베팅하는 투자자라면 주목할 만한 상품입니다. 다섯 번째 플러스 글로벌 방산. 국내가 아닌 미국, 유럽 등 글로벌 방위산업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글로벌 국방비 증액, 지정학적 분쟁 리스크 상승 등 글로벌 시장의 수혜를 직접 누릴 수 있으며 해외 방산주에 투자하고 싶은 국내 투자자에게 해외 분산 투자 효과를 제공합니다. 국내 상장 해외 기업 투자 이티에프이기에 수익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나가며 환율 변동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타이거 조선 탑텐. 국내 조선업체 중 상위 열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여 엘엔지 운반선, 친환경 선박, 해양 플랜트 등 조선업 전반의 성장 흐름을 반영합니다. 글로벌 해운무역 회복과 함께 조선업 회복 기대감이 높아지는 만큼 중장기 산업 성장에 투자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적합합니다. 일곱 번째 타이거 이백 중공업. 국내 중공업 전반에 투자하며 건설, 플랜트, 중장비 등 경기 회복 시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입니다. 최근 글로벌 인프라 투자 확대와 에너지 설비 수요 증가로 산업 전반이 살아나고 있는 흐름 속에서 경기 민감 업종을 비중 있게 담고 싶은 투자자에게 어울립니다. 여덟 번째 코덱스 친환경 조선해운 액티브. 단순히 대형 조선사뿐 아니라 이에스지 환경사회 지배구조 관점에서 친환경 전환에 앞장서는 조선해운 기업의 액티브 전략으로 투자합니다. 탄소 중립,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수혜를 보는 기업들에 집중해 미래형 산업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아홉 번째 플러스 우주항공 and 유에이엠, 위성, 로켓, 유에이엠 도심 항공 모빌리티 등 차세대 모빌리티와 우주산업 관련 기업에 투자합니다. 아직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을 반영하는 테마형 이티에프로 기술 혁신과 시장 선점을 노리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하나로 에프엔조선해운, 국내 조선사와 해운사를 동시에 담은 이티에프로 글로벌 해운 물동량 회복과 운임 상승의 수혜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해상 운송, 조선업 전반의 경기 회복에 따른 안정적인 업황 개선을 기대하며 운임 사이클에 맞춘 투자 전략을 고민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오늘 살펴본 열 개 이티에프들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방산, 조선, 중공업, 우주항공, 친환경 조선해운 등 테마형 이티에프들입니다. 방산 이티에프는 지정학적 긴장 고조로 인한 국방비 증액, 조선중공업은 엘엔지 운반선과 해양플랜트 수주 증가, 친환경 이에스지는 탄소중립 정책의 수혜, 우주항공 유에이엠은 미래 성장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며 높은 성과를 냈습니다. 이들은 한국 산업의 핵심 분야로 글로벌 메가트렌드에 맞춰 투자자들의 관심을 크게 끌었으며 기존 지수 이티에프보다 테마 중심 투자를 선호하는 수요 증가도 성과 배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높은 수익에는 높은 변동성이 따르기에 투자자는 신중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국내 개별 기업에 직접 투자하기보다는 다양한 기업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더 유리할 수 있으니 투자 결정을 내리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 발버둥 연구소의 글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조해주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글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